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 말씀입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하우스인가 홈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미국의 자동차왕 헨리 포드는 세계적인 갑부입니다. 그는 고향 마을에 조그마한 집을 한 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은 대기업 총수가 살기에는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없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걱정스럽게 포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너무 초라하지 않나요? 호화롭지는 않더라도 불편하지는 않아야죠. 그러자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정은 건물이 아닙니다. 비록 작고 초라하더라도 예수님의 사랑이 넘친다면 그곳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집이지요. 디트로이트에 있는 헨리 포드의 기념관에 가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헨리는 꿈꾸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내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우리는 흔히 하우스는 있으나 홈은 없다고 말합니다. 화려한 건물이나 가구보다 중요한 것은 가정의 온전한 기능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평안한 안식과 쉼이 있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집에는 충실한 가장과 아내가 있습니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습니다. 가족들에게 잔치의 기쁨과 만족을 줍니다. 자식들은 식탁에 오순도순 둘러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감람나무 같아서 성전에 불을 밝힐 존재들입니다. 이들이 장차 자라 이 땅 구석구석을 비출 수 있도록 좋은 울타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대광교회 모든 집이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